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예, 구원받은 걸 축하합니다. 일이 잘 될 겁니다. 이 아이가 큰 인물이 될 겁니다. 예, 제가 우리 목사님이 항상 새벽마다 기도해 줄 거예요. 우리 혹시 할머니 이름이 성이 김씨세요?
아니, 이선자.
이선자 어, 저, 할머니가 에, 저기 천구백 몇 년생이세요?
육십삼 년.
육십삼 년 몇 월 며칠?
십일월 팔.
십일월 팔 음력이죠. 예, 좋은 일 때 문자 한번 드릴게요. 핸드폰이 공공이 몇이요?
이사이오 구이사사.
이사 이오에 구이사사.
이오 구이사사.
아, 감사합니다. 여기 집은 여기세요?
네.
예, 잘 되기를 기도할게요. 아, 아유, 이거 몇 번지세요 여기? 그 용산마을.
사십팔 번지.
어, 용산마을 사십육 다시 일.
여기 저기 사십팔.
어, 사십팔 번지. 아, 용산마을 사십팔 번지. 앞으로 부자 되세요. 예.
아멘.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화끈하고 담임 목사 얘기해서 여기
야, 넌 아주 복 받았다.
손자, 손자 알아요.
아, 복 받았다.
육십삼 년생이니까 동생이지. 축복기도 해드릴게요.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선자 아버지 하나님, 어, 이렇게 참으로 이렇게 오랜만에 아버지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아멘.
천국 믿음으로 변화받게 하시고 아버지 성령의 아버지 충만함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도와주시고 영생의 축복을 오늘 받았사오니 아버지 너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한다 했사오니 아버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 더욱 힘써 알게 도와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이 시간 머리끝에서부터 영과 혼과 육에 뿌리고 발고 덮습니다. 참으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이 가정 가운데 주님 세우 아버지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미가엘 천사 가브리엘 천사를 아버지 보내시고 날마다 아버지 보호하시고 귀한 손자 있사오니 손자가 잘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명문 가문이 아버지 우리 손자 아버지 어떤 아우를 통해서 아버지 어떤 그 명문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여호와를 경외할 때 천대까지 아버지 복이 임한다 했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을 잘 경배하고 아버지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열방교회 아버지 발을 디디고 아버지 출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열방교회 나올 때마다 주여 아버지 복을 주시고 아버지 어떤 하나님을 만나며 그 체험을 아버지 허락하시고 간증거리가 아버지 많아지게 하셔서 아버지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를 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어머, 애기가 웃.